청주 스마트오에이는 신도리코와 캐논 복합기 모두 주력 상품으로 취급합니다. 따라서 둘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계약 중간 언제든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바꾸셔도 됩니다. 계약 조건 및 내용도 계약 중간 협의하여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복합기를 대여해드리는 것입니다. 신속하고 빠르게 진행해드릴 수 있도록 창고에는 최신 복합기로 가득합니다. 매년 대량으로 제품을 저렴하게 협의하여 받고 있습니다. 신도리코 물량은 매년 사 회 받습니다. 분기마다 협의하여 수십 대씩 도입합니다. 우리는 신도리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최우수 파트너로서 그 책임과 역할을 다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청주 지역을 사랑하고 사무 환경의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복합기 대여 계약에 대한 유연성, 그리고 빠른 처리가 우리의 자랑입니다. 또한 고객만큼 직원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직원들은 유능하고 성실합니다. 그리고 친절합니다.